네, 전국에 계시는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효섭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1월 셋째 주 경마가 이제 준비가 되었습니다. 네, 이번 주도 경주수는 토요일 13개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일요일은 11개 경주와 부산 6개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인데, 자, 요즘 날씨가 아주 많은 변수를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미세먼지로 인해 가지고 요즘 주위에 이제 그 호흡기 질환을 앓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요즘에 일한 육미라고 얘기가 나올 정도로 하루 춥고 맑아지고 그리고 6일 동안 미세먼지에 시달린다고 할 정도로 아주 많은 미세먼지로 여러분들도 건강 유의해 주시기 바라겠고, 자, 이번 주 일요일에는 클린업 조이, 네, 제가 관리를 하고 있었던 서울을 대표하던 그런 명마 클린업 조이가 이제 다리가 고질적인 질병이 생겨가지고 은퇴식을 이제 하는데, 아직 몇 경주 이후에 한다고 발표는 나오지 않았고요. 아직 마방에서도 통보를 받지 못했다는 그런 내용인 거고, 하만식 기수가 기승을 해가지고 은퇴식을 펼칠 모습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참 좀 감회가 새롭고 아쉬움도 있을 뿐더러 좀 기분이 좀 서먹서먹하네요. 네. <laughs> 자, 어쨌든 시간이 지나면은 떠나갈 사람들이라든가 떠나갈 인연들은 다 떠나가는 거고, 다시 또 새로운 인연이 맺어질 수 있듯이 다시 좋은 기억으로 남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승부 경주 먼저 공지하고 토요일 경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총 13개 경주 중에서 3경주를 1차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5경주를 2차 승부 경주, 그리고 7경주를 3차 승부 경주, 그리고 11경주를 4차 마지막 마무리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습니다. 자, 그럼 1경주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산 육군 1000m 경주인데요. 일요일 5경주랑 분할이 됐어요. 그런 만큼 지금 육군 말들이 정체되어 있는 말들이 많습니다. 작년 2018년도에는 말들이 하반기에 많이 몰려 들어오는 바람에 지금 육군 말들이 신년이 됐는데도 많이 넘쳐나고 있어요. 자, 이번 경주 안쪽에 있는 1번 베스트스타, 네, 최원준 기수가 기승을 하는데, 최원준 기수 오랜만에 신마 우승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잡았다고 봅니다. 지금까지 거의 최근 한 1, 2년 동안 입상률이 거의 제로에 있었었는데, 자, 이번에 한번 강하게 노리고 나오고 있는 1번 베스트스타, 네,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고요. 자, 여기 주행검사 때 충분히 두 번 다 충분히 가능성 보였던 1초대 타임 주행검사 때 보여줬던 9번 라운 패트릭 강력한 우승 후보이고, 또 여기 8번 로열 고스트. 자, 지난번 주행검사 때는 이제 발주 기립하면서 늦발주를 했어요. 그러면서도 라스트 추입걸음이 아주 좋았는데 이번에 발주 연습 아주 충실히 하고 나오고 있는 모습에서 로열 고스트도 우승 후보감으로 데뷔전이지만 꼽을 수 있고요. 자, 외곽에 있는 11번 다이아파크는 이번에 훈련하면서도 아주 내용이 좋아요. 국산 3군 병합 조교를 하는데도 전혀 밀리지 않는 그런 모습에서 11번 다이아파크까지 추천을 하면서 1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2경주로 넘어오겠습니다. 혼합 4군 1000m 경주입니다. 네, 이번 경주도 또 분할됐어요. 네, 역시 이번에 혼합 4군 말들도 나와가지고 레이스가 두 개가 깨지는 바람에 일요일 4경주랑 이제 분할돼 있는 경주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9마리가 출전을 합니다. 네. 자, 여기 뭐 이번 경주 1200, 1300 뛰고 거리 내려온 5번 흥복드림. 예, 얘가 1000m 경주에서도 타임이 아주 좋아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타임 1초대 타임을 가지고 있는 그런 말이기 때문에 이번에 1300에서 1000m로 거리 내려와서 좀 강력한 발걸음을 보여줄 수 있는 5번 흥복드림. 네, 여기에 안쪽에는 1번 트리플칸. 자, 이번에 이혁 기수가 다시 기승을 하면 호흡을 계속 맞추고 있어요. 네, 이혁 기수와 호흡을 꾸준히 맞추고 있는 모습에서 내측에서 선두 선행까지도 한번 넘볼 수 있는 그런 모습에 1번 트리플칸 추천해드리겠고, 자, 훈련 내용 좋은 말은 바로 외곽에 있는 9번 고고비입니다. 네, 이 고고비가 훈련이 병합조교에 아주 강한 훈련을 마치고 나오고 능력을 조금 업그레이드 시켜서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9번 고고비까지 추천을 하면서 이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서울 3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국산 6군 1300m 경주입니다. 네, 이번 경주를 제가 1차 메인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어요. 네, 1차 메인 승부 경주. 뭐 신마 경주 편성은 아닌데, 네, 별정 경주예요. 별정 시영 경주인데, 뭐 육군 경주다 보니까 빠르게 변화를 하는 말들이 많아요. 뭐 한 번 뛴 말도 처음 데뷔전 치르는 말도 있고, 한 번 뛴 말도 있고, 뭐 그런 두세 번 뛴 말들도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이번 경주, 자, 관심조에서 나오고 있는 말들 중에서 혈통적으로 부마, 모마가 모두 장거리 혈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1300거리를 노리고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자, 일부러 거리를 1300거리를 집중력으로 이번에 공략을 하려고 이번 경주를 출전을 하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뭐 타고난 인자에서 벌써 늘어나는 거리가 훨씬 더 유리해요. 네, 유리하기 때문에 이번 경주를 승부 경주로 정했습니다. 자, 뭐 제가 볼 때는 인기권에서도 조금 약간 밀려져 있기 때문에 배당적인 측면도 초반전에 3경주부터 어느 정도 형성을 만들어가지고 토요 경마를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승부 경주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준비도 아주 좋습니다. 네, 준비 좋고 또 관심조에서 나오는 말이기 때문에 충분한 내용을 안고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네, 이번 경주 뭐 훈련 내용도 또 좋은 마필도 있고, 네, 12마리가 뛰고 있지만 정확한 입상 가능한 마필 두 방 또는 세 방으로 여러분들에게 만들어 드리도록 그런 승부 경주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3경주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4경주로 넘어오겠습니다. 국산 육군 1300m 경주입니다. 자, 이 경주, 자, 지난번에 아주 불량주로에서 따라가면서 라스트 추입 멋지게 보여줬던 5번 레인. 네, 이 말이 네, 지난번 아주 불량주로인데도 어려운 전개를 펼치면서도 좋은 발걸음을 보여줬습니다. 네, 보여주고 있고. 아, 6번 패밀리 호프가 이게 뭔가 좀 약간은 좀 냄새가 나는 그런 마필인데, 아직까지는 조교가 조금 약해요. 좀 애매한 추천을 해드리기에는 아직은 조금 애매하다. 늘 관심을 가지고 있다가 중요할 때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패밀리 호프는. 네. 자, 여기 최근에 말 좋아지고 있는 7번 블랙파티, 네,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자, 안쪽에 있는 3번 세네 빅토리. 네, 얘 역시도 얘는 라스트 추입걸음이 아주, 라스트 종속걸음이 아주 좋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자, 어느 정도 선두권만 놓치지 않고 전개를 한다 그러면은 라스트에서 역전극을 펼칠 수 있는 말이고, 1300거리에서 더욱 종속걸음을 보여줄 수 있는 3번 세네 빅토리, 네, 관심을 가지면서 세 마리 5번 레인, 7번 블랙파티, 그리고 3번 세네 빅토리까지 추천을 하면서 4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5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국산 육군 1300m 경주입니다. 네, 이번 경주를 제가 2차 메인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습니다. 네, 이번 경주 역시 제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관심조에서 나오고 출전하고 있는 말이 있고요. 자, 두 마리가 있어요, 이번 경주는. 네, 이번 경주 두 마리에 노리고 가는 말이 있는데, 자, 뭐 이번 경주 편성을 보면은 좀 느린 흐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랄까요, 지금까지 계속 그 추입에서 좀 밀렸던 말이 유리한 전개를 펼칠 수가 있어요, 이번 경주에서는. 거기에다 또 관심조에서 나오고 있는 강력한 충마 세워놓고 갈 수 있는 마필도 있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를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는데, 자, 흐름의 편성을 잘 파악을 하고 노림수 마권, 한 마리는 축마감이고 한 마리는 배당마권입니다. 네, 두 마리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뭐 이 추임마 같은 경우도 last furlong time이 매우 빠른 그런 furlong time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선두권 전개만 어느 정도 놓치지 않는 이런 느린 흐름이라 그러면은 라스트에서 완전 역전극을 펼칠 수 있는 그런 배당마권이 이번 경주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거기다 유리한 전개까지도 펼칠 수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이번 5경주를 2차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습니다. 충마와 배당마가 모두 준비가 두 마리 양쪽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모습에서 더욱 공략하기 좋은 그런 승부 경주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서울 5경주에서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6경주로 넘어오겠습니다. 국산 5군 1700m 경주입니다. 네, 이 경주, 자, 여기 뭐 3번 동방지주. 네, 지난번에 토함산 파워도 잡을 수 있는 그런 라스트 끝걸음, 종속걸음을 가지고 보여줬습니다. 네, 이번에 말이 점차 지금 계속 꾸준하게 좋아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3번 동방지주와 2번 거북이 만세. 얘가 지금 구절염으로 조금 공백을 두고 있었는데 훈련하는 데에 있어서 보면은 이제는 구절도 어느 정도 일시적으로 구절염이 왔었던 거고, 이제는 훈련에서 크게 구절에 대한 부분 걱정을 안 해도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2번 거북이 만세, 그리고 1번 와니케이까지, 와니케이 안쪽에서 선행강공까지도 가능합니다. 네, 이번에 뭐 토요일날 신영철 기수 아주 강한 스포로 조교 때 라스트 스태미너까지 끌어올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1번 와니케이까지 추천을 해드리겠고, 자, 복병마권 외곽에 있는 8번 송암공주 복병마권으로 추천을 하면서 서울 이경주는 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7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혼합 4군 1700m 경주입니다.
네, 이번 경주를 제가 3차 메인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습니다. 예, 이번 경주 제가 이렇게 보면은 1700m 경주인데 선행 강공을 가야 될 말들이 많아요. 선행이 아니면은 조금 능력이 약간 처지는 듯한 그런 말들이 3번 한양공주라던가 4번 대명솔라, 거기에다가 8번 파인하트 이런 말들이 선행을 가야지 좀 걸음이 더 나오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선두권 경합이 1700인데도 약간 선두권 경합이 좀 치열해 보입니다. 앞선에서 무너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모습이고, 자, 이번 경주 직전에 우리가 노리고 들어가는 승부 경주 노리고 들어갔던 8번, 7번 대군일갈, 네, 이 대군일갈, 이번 경주도 강한 자신감을 보이고 있고, 저는 이번 경주 이 대군일갈을 축마로 세워놓고 여기에 배당 마권, 네, 붙여먹기 마권으로 들어가는 승부 경주입니다. 1700m 경주다 보니까 요즘 뭐 1700m 경주에 대한 적중률이 매우 높아요. 아무래도 뭐 거리적으로 약간 이제 중장거리로 입성하는 그런 거리이기 때문에 혈통적인 측면이라던가 아니면 마필의 그 주행 습성, 예, 각지를 잘 파악을 한다 그러면은 1300에서 뛸 때하고 또 1700에서 뛸 때하고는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네, 여기서 이제 잘 뛰는 말들이 이제 1800까지도 이제 좀 가능 노크를 하기도 하는데, 1700에 대한 승부 적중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1700m 서울 7경주를 승부 경주로 잡았고, 이번 경주 역시도 자신감 있게 여러분들에게 적중마권을 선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8경주로 넘어오겠습니다. 국산 4군 1000m 경주입니다. 네, 이번 경주, 자, 여기 뭐 10번 교룡은우, 지난번에 뭐 14마신을 이길 정도로 아주 대차승을 하면서 상대말들을 압도적으로 우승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네, 순발력도 좋은 마필이고 앞으로 장래성이 충분히 탄탄한 말입니다. 좋고, 자, 이 마필 이제 그 11번 중전마마 역시도 외곽인데, 자, 얘는 이제 극단적 선행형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선입도 가능한 그런 모습에서, 자, 11번 중전마마, 네, 관심, 우승 후보감으로 관심을 가져야 되고, 후차권이죠. 네. 안쪽에 있는 3번 에이스 솔롱고 역시 순발력도 좋고, 이번에 1300에서 1000m로 거리 내려왔고, 강력한 교룡은우의 한번 도전장을 내밀 수 있는 강력한 후차권 2번 에이스 솔롱고, 그리고 중전마마, 교룡은우 이렇게 세 마리 추천하면서 서울 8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구경주로 넘어오겠습니다. 네. 국산 5군 1300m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 데뷔전에서 1300 바로 우승을 했죠. 네, 그리고 지금 1300을 뛰고 있는데 국산 5군에 올라와가지고, 자, 4번 파이팅 히어로, 이 말 역시도 이번에 안쪽 게이트로 들어와가지고 좀 유리한 전개를 펼칠 수 있는, 또 박태종 기수가 지금 꾸준하게 기승을 하면서 마필과의 호흡적인 측면도 매우 좋습니다. 네, 4번 파이팅 히어로, 네, 우승 후보감으로 추천해드리겠고, 자, 여기 지난번에 스마스크하고 늦어가지고도 라스트 추입을 하면서 우승을 차지한 8번 라온 캐빈, 예, 승군전이지만 이번에 강력한 발걸음 보여줄 수 있는 라온 캐빈, 거리가 1300 늘었다 하더라도 지난번에 그 늦발동에서 추입걸음까지 보여준다 그러면은 1300 충분히 가능합니다. 여기에 체격은 좀 작지만 이번에 아주 훈련 내용이 아주 좋아요. 바로 3번 마샤인데, 자, 이 말도 체격이 작다 보니까 곱게 따라가다가 라스트에서 한 발 쓰는, 그러니까 상대방과의 그 경합을 피하고 전개만 할 수 있다면은 3번 마샤가 강력한 발걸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이고, 10번 더 파이널은 아직 조교가 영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에 더 파이널 같은 경우는 일단 전 크게 관심을 가지지 않는 그런 모습이고, 자리 안쪽에 있는 복병마권은 1번 퍼펙트 삭스 같은 말이 내측에서 한번 김정준 기수 강하게 도전장을 내밀 수 있는 그런 마필이 아닌가 생각하면서, 네, 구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10경주로 넘어오겠습니다. 혼합 4군 1300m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 자, 지난번 1300 처음 뛰어보고 충분히 가능성 보여줬던 1번 파이팅 랭퍼. 네, 이번에는 안쪽 게이트 1번 게이트에서 뭐 선행, 선두권까지 전개를 하면서 아주 유리한 전개를 펼칠 수 있습니다. 네, 파이팅 랭퍼 우승 후보감. 거기다가 2번 베네딕트. 자, 타임이 매우 빨라요. 1300거리 타임 빠르고, 뭐 부담 중량 극복이 이제 가장 큰 관건인데, 지난번에 55.5, 이번에 57. 뭐 크게 거리가 아직은 1300m 거리다 보니까 뭐 한번 크게 무리는 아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2번 베네딕트, 여기에 7번 킬리의 제왕까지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이런 기복말 편성에서 그리고 또 복병마권 4번 파이어가, 자, 이런 말이 또 1300거리에서는 한번 힘을 쓸 수 있는 복병마권 4번 파이어까지 추천하면서 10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1경주로 넘어오겠습니다. 혼합 3군 1300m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를 제가 4차 승부경주 마무리, 네, 승부경주 끝장 승부경주를 지정을 했습니다. 자, 3군, 혼합 3군 1300m 경주다 보니까 이번 경주도 선두권 경합이 아주 치열합니다. 네, 선두권 경합이 치열해지는 그런 모습인데, 자, 여기 뭐 6번 가온퀸이라던가 9번 아르고로켓, 거기다가 12번 초코캔디, 네, 이런 말들이 능력도 있으면서 순발력도 있다 보니까 강하게 부닥칠 수밖에 없어요. 예, 여기에 이번 경주 그런 그림이 그려지는데, 자, 이번에 우리가 노리고 들어가는 말은 직전에 아주 강한 상대를 만나가지고 비록 그 좋은 발걸음을 보여주지 못했지만, 자, 지난번에도 마방에서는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네, 그건 뭐냐면 이제 그만큼 지난번부터 마필의 컨디션이라든가 마필이 그 능력이 지금 상승세에 있다는 그런 모습인데, 지난번에는 너무 상대적으로 너무 강한 상대들을 만나가지고 힘을 못 썼을 뿐이에요. 자, 하지만 이런 지금 이번 편성이라 그러면은, 그리고 이번에 이렇게 선행 강공에서 선행이 좀 무너지는 그림이다 그러면은 이번에 단단히 노리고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복병 마권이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를 그래서 노리고 들어가는데, 마방에서는 아주 자신감을 하고 있어요. 네, 지난번부터 그렇게 강한 자신감을 보이더니만은 이번 역시도 뭐 훈련 역시도 강한 훈련을 잘 소화하고 나오고 있고, 뭐 편성에서도 재밌다고 말하고 있고, 뭐 선행 경합 중에서 최적 전개가 그려지는 그런 여러 가지 이점이 있는 그런 복병 마권을 이번 경주 노리고 들어가는 승부 경주입니다. 자, 11경주 마지막 끝장 승부 경주, 네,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12경주로 넘어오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2등급의 2000m 경주입니다. 네, 지난번 뭐 여유있게 또 우승한 8번 원더풀 잭팟, 승분전이라도 지금 말이 요 근래 들어서 컨디션이 아주 좋아요. 네, 발걸음 힘차오고 있고, 그만큼 뭐 18조 박대웅 조교사님 마필 관리를 잘하고 있는 마방 8번 원더풀 잭팟, 게다가 9번 티즈 플랜, 네, 이 티즈 플랜 역시 얘도 휴양 이후부터 말이 점차 이제 회복이 돼서 걸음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도 역시 점점 지금 좋아지고 있는 모습이고, 11번 라이언록까지 우승 후보감으로 추천을 해드리겠고, 복병마권이 좀 있습니다. 복병마권은 3번 대주신이 2000m에서는 충분히 걸음을 보여줄 수 있는 모습이고, 여기에 뭐 복병마권 뭐 4번 특별스타라든가 6번 황금비상도 복병의 용병으로 충분히 가능성을 열어놓고 있는 그런 마필이면서 서울 12경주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안 넘어가지? 네, 이제 마지막 경주입니다. 토요일 13경주 국산 3군 1200m 경주입니다. 네, 1200 단거리 경주예요. 네, 역시 순발력 있는 말들이 출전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 자, 여기 지난번에 선행경합을 하는데도 처지지 않고 끝까지 2차 고수하고 있었던 결승선 다 와서 이제 목지면서 역전극을 당했는데, 선두권에서 선전개만 한다 그러면은 강한 걸음을 보이는 6번 가라가라가 이번 경주 봐줘야 될 거고 우승 후보감으로 보고 있고, 직전에 갑자기 뭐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사실 아직도 사실은 원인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방에서 연습주행까지 하고 나오고 있는 7번 구름왕자, 지난번에 인기 1위였었는데 자, 연습주행으로 다시 보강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문세영 기수가 연습주행까지 하고 나오고 있는 모습, 7번 구름왕자, 네, 관심을 가져야 될 거고, 4번 라운로키까지 네, 이번 경주 관심을 가지면서 마지막 경주 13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1월 19일 토요 경주를 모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아직도 뭐 말씀드렸다시피 미세먼지에 대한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저 역시도 지금 목이 칼칼해가지고 아직 그 감기 기운이 좀 낫지 않은 그런 상태인데, 우리 가족 여러분들도 건강에 유의해 주시기 바라겠고, 또 건강 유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내일 일요 경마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